삼백이 번부터 하면 음, 네, 일단 해석하면 설명할게요. 네, 해석해볼까요?
그 사실.
네, 사- 어떤 사실?
심지어 전문가들도.
어, 심지어 네, 일- 일단 is에 따른 that 이하가 뭐로 쓰인 거야? 네, 보어로 쓰이는 거죠. 그래서 명사절이 보어로 쓰였지. 어떤 사실?
심지어 매우
심지어 전문가들도 어, largely 주로 있는데 어디에 있어? 어둠에 있다는 거죠. 네, 주로 어둠에 있다는 말은 모른다는 얘기지. 뭐에서 몰라? 역시 역시 이것도 의주동 간접의문이지. 네, 뭐에서 몰라? 어떻게 아이들이 배우는지, 그들의 언어를 배우는지 모르죠.
어떻게 아이들이
그렇죠? 네, when it comes down 하면 about이죠. 근데 뭐에 대해서? 디테일한 것에 대해서 모르는 거죠. 네. 그래서 어느 부모도 어느 부모도 be likely to는 뭐지?
가능성
뭐뭐할 뭐 할 것 같지 않다, 알 것 같지 않다.
많다.
충분히. 뭐에 대해서?
아이들 방식에 대해서 배운
아이의 방법에 대해서. 어떤 방법? 배우는 방법이죠. 이제 뭐 하는 걸 배우는?
가, 가, 안내하는 게 가능해.
네. 네, 뭐, 뭐, 나 이때, 이때 to는 뭐라고 생각할까? 이때 뭘까? to를 뭘까? 그러니까 to가 나올 때 제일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죠. 뭐지?
음,
만약에 내가 체크해주면 아마 해석은 네, 쉬워지는데, 뭐 네가 한번 찾아볼래? 뭐가 보이니? 이거 중학교 때, 중, 보통 중학교 이 학년 때 많이 배우는 것 중에 하나거든? 힌트를 주면 요거랑 비슷한 겁니다. 뭐 보이죠?
아, enough.
enough to 보이죠? enough to 용법은 충분히 뭐뭐하다 뭐뭐할 만큼이지.
음,
그죠? 네, 다시 해볼게. 빨리 처음부터 해볼게. 사실은 뭐냐면 심지어 전문가들도 주로 어둠에 있다. 잘 모르는데 어떻게 아이들이 배우는지 그들 언어를 세부적인 것에 관해서. 그래서 어느 부모도 뭐 할 것 같지 않으면 충분히 알 것 같지 않아. 뭐에 대해 아이들의 배우는 방식에 대해서 충분히 알 것 같지 않아. 뭐 할 만큼 충분히? 그것을 이끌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뭐 함으로써?
가르침.
가르침으로써. 그래서 얘가 보어다. 네, 다음에 삼백삼 번 이것도 긴 문장이고요. 음, 네, 삼백삼 번 해볼까?
중요한 결과.
중요한 결과. 근데 뭐의 결과? 이런 어, vast 광범위한 어, traffic traffic이 뭐죠?
이 넓은 거대한 교통
어, 교통이죠. 네, 근데 왜 갑자기 교통이 나왔을까? 네, 그리고 뭐 어디서의?
그 번역된 책에서
번역된 책에서의. 그럼 이걸 트래픽은 교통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그래서 뭐라고 해야 돼?
소통.
소통이 더 어울리겠네, 그지? 소통, 네, 얘기죠. 유통, 소통, 유통도 괜찮겠고요.
번역된 책에서의 이런 광범위한 유통의 결과가 that 이하다. 이게 보어죠. 이게 뭐냐면, 이 가주어.
그것은 완벽히 가능하다.
네. 그것은 완벽히 가능하다는 거지. 뭐 가능해? 한국인이 뭐 하는 걸 가능해?
한국인
Keep abreast of. Keep abreast of 하면 어, 뒤떨어지지 않다.
뒤떨어지지 않
그러니까 가슴을 나란히 하다는 뜻이거든. 네, 뒤떨어지지 아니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는 거죠. 왜? 현재의 지적이고 예술적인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는 걸 가능하게 하는 거지.
현재 지적이고 예술적인
전 세계적으로. 그가 네.
그가
어, 뭐 command가 원래 뜻이 뭐지? Command? 명령하다잖아.
네,
근데 외국어를 명령한다는 말은 뭐야? 외국어를 이래라 저래라 할 정도의 능력이 있다는 게 능숙한으로 하면 되겠죠. 외국어에 능숙하지 않을지라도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뭐 하는 거야? 번역된 책을 많이 읽더라. 얘기하는 거죠. 네, 보고요. 네, 삼백사 번. 음.
다른 당황
다른 어, 당황함, 뭐에?
많은 사람
많은 사람들의 당황함. 뭐로부터?
다, 다른 나라로
다른 나라로부터 온 많은 사람들의 당황은 that 이하다. 역시 보어. 뭐냐면 삽입 들어갔지?
비록
네. 비록 무일지라도 미국인들이 포함할지라도, 그들을 따뜻하게 포함할지라도, 그들의 개인적인 매일매일의 삶에서 그들을 따뜻하게 포용하고 받아들일지라도 그들은 do not demonstrate, demonstrate 입증하고 보여주지 않는 거죠.
그 미국인 포함 개인적인 증,
높은 종류의, 아까 courtesy 했었는데 아까 또 모의고사하면서 했었지.
아, 아, 예.
예의죠. 높은 정도의 예의를 보여주지 않는다는 거죠. 뭐 한다면?
비유 요구되지 않는다.
그것이 요구하는데 뭘 요구한다면 a great deal of 하면 많으냐? 많은 뭘 요구한다면?
시간
시간을 요구한다면 높은 예의를 보여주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속으로 겉으로는 잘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제 급할 때는 그렇지 않는다는 얘기지. 그치? 네. 다시 that 이하가 명사절 보어로 쓰였다. 이것도 빨리 한번 다시 볼게. 또 다른 당황함, 많은 사람들, 외국에서 온 많은 사람이 당황한 that 이하인데, 비록 미국인들이 그들을 따뜻하게 받아들여주나 개인적인 매일매일 삶에서는, 일상생활에서는. 그렇지만 그들은 네, 높은 정도의 예절을 보이지 않는다. 만약 그것이 많은 시간을 요구한다면. 그러니까 바쁠 때는 막대한다는 얘기죠. 언어가 안 통하니까. 네, 그렇게 되겠죠. 요즘에 그래서 인종차별은 없는데 언어차별은 심하, 갈수록 심해지고 있대. 네, 그 얘기하는 거고요. 다음에
어, 자, 자연
자연 세계는 뭐냐면 뭐 중에 하나냐면 one of the 복수명사 뭐 중에 하나? 어, 무제한된 네, 다양성, 제한 없는 다양성 중에 하나며 그리고 complexity 복, 어, 그러니까 복잡한 복합성 중에 하나다.
제한되지 않 다양 복합성
그게 뭐냐면 동격절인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어, 다차원적인 세계죠.
다차원적 세계
Which 두 문장 불완전. 근데 어떤 세계야?
포함한
포함하는, 담고 있는, 담고 있지 않은, 뭘 담고 있지 않은.
고든
Straight line, 직선이라든지 그리고 또는 완벽히 regular shape.
완벽히
Regular shape는 뭐죠?
그 정,
Regular 원래 정기적인 규칙적인 이런 얘기잖아.
네,
어떤 규칙적인 정형화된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다차원적 세계인 거죠. 또 얘를 한번 꾸며주고 있고 또 그 세계 어떤 세계인지 얘를 또 꾸며주고 있죠. 근데 그 세계가 또 어떤 세계냐면 어떤 일들이 그 things는 사물이라는 표현 때문에 일들이라는 표현도 있죠. 어떤 일들이 발생하진 않죠.
발생한
근데 어떻게 발생하잖아? In sequence.
연속적
연속적으로 네, 발생하지 않죠. 하지만 어떻게 그러나 어떻게 발생해? 모두 같이 발생하는 거죠.
가치,
세계인데 어떤 세계야? 네, 삽입 들어간 거지? 삽입 들어갔고요.
현대 물리학,
현대 물리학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처럼 어떤 세계냐면 어떤 세계야? 빈 공간이 모되어진 구부러진 세계인 거죠.
비행 공간 구,
그치? 아, 그러니까 뭐, 뭐 말은 길게 했지만 주고 찾아내자면 자연 세계는 뭐야? 무한한 다양함이 있고 복잡함이 있는 세계이며 다차원의 세계다. 이걸 그냥 끊어주면 되죠. 그죠? 뒤에서 꾸며주, 꾸며주는 거고요. 네, 보어로 굳이 찾는다면 네, 얘가 보어죠. 이제 네, 네, 삼백육 번 들어가겠습니다. 음, 삼백육 번.
만약 너의 아기가
만약, 만약 너의 아이가 보인다면, 쓰는 것처럼 보인다면, 많은 시간을, 많은 깨어있는 시간을 보내, 쓰여있는 것처럼 보인다.
많은
보통 spend는 시간 둔 다음에 ing 나오죠. 뭐 하면서? 응시하면서, 멍하게 응시하면서, 어디를 응시하면서?
공간,
어, 공간을, 빈 공간을 응시하면서 보낸다면, 또 뭐 하면서 보내냐면, 또 뭐 하면서 보내는 거야? 바라보는데 어디를 바라보는 거야? 밝게, 라이트는, lit는 라이트의 피피 형태지? 밝게 불이 비춰진 창문을, 네, 바라보고 있다면, 또는 blowing, 바람이 부는 커튼을 바라보고 있다면, 이것은, 네, 역시 not A 옆에 나왔고요.
어, 창문이요, 커튼,
네, 뭐 때문이 아니라, 뭐 때문이 아니라, 아이들이 be capable of가 뭐 할 수 있다.
그 아기들이
그래서 in이 붙었으니까 뭐 할 수 없는 거야. 어떤 거, 어떤 거, 더 디테일한 어떤 것을 볼 수 없기 때문이 아니라, 뭐 때문이냐면, 네가 어떤 다른 것을 놓지 않았기 때문이지.
자세한 볼 수 없가 놓지 않아
어디 안에?
보이는 범위 안
보이는 어떤 범위, 시각의 범위 안에서 어떤 다른 것을 놓지 않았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애들이 볼 걸 놔줘야 된다. 얘기하는 거지. 아, 네. 이건 그냥 여기 왜 냈을까? 보호자를 모르는 거지. 아무튼, 네. 다시 한번 빨리 해볼게요. 만약 너의 아이가 보이는데 쓰는 것처럼 보이냐면, 아, 이거 보호 일단 하나 나왔구나. 이게 보호고요. 많은 시간을 깨어있는 시간을 쓰는 것처럼 보인다면, 응시하면서 빈 멍하니 공간을 또는 바라보면서 밝게 불이 비춰진 창문을 바라보거나 또는 불고 있는 커튼을 바라보고 있다면 이것은 뭐 때문이 아니라 아이들이 뭐 할 수 없기 때문이 아니라 어떤 것, 더 디테일한 어떤 것을 볼 수 없기 때문이 아니라 뭐 때문이야? 네가 어, 다른 것을 시각적 범위 안에 놓지 않았기 때문이다.
네, 칠 번. 음, 칠 번 볼까?
어, 작은 어린 소년.
어, 어린 소년은 원한다. 뭘 원해? 얘, 얘를 원하죠? 더 커지기를 원하고 강해지기를 원하죠.
강해지기를.
뭐 대신에?
작고
작거나 helpless 하면 무기력한이죠. 무기력한 거 대신에. 그리고 어디서?
상상
상상에서 그는 될 수 있는데 뭐가 될 수 있어? 아빠가 될 수 있죠.
아빠
꾸며주고 있지? 근데 어떤 아빠?
일하러 간
일하러 가는 아빠가 되고 집으로 돌아오는 아빠가 될 수 있는 거죠. 또는 나중에 아마 카우보이가 될 수도 있거나 인디언이 될 수도 있죠.
나중에 인디언이 될 수 있다.
네, 뭐하는? 네, 어, 뭐하는?
이기 우승
커다란 컨테스트에서, 경쟁에서, 대회에서 네, 우승하는, 이기는 인디언이 될 수 있는 거죠.
우승
네, 이렇게 하면 되고요. 어렵지 않고. 삼백팔 번. 네, 오, 왜 이렇게 길어? 이거 한 지문이네. 네, 해볼까요? 차이인데 뭐의 차이?
차이점.
어, 사람과 동물의 언어의 차이는 그래서 that 이하다.
사람과 동물 언어의
보어. 네.
반면.
그리고 이때 보면 이때 that 접속사인데 얘도 접속사잖아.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한, 어, 이, 한, 한 문장이고, 어우, 얘 너무 이렇게 뭐 복잡하다. 들어가면서 해야 되겠다. 다시. 그래서 뭐 하는 반면에, 뭐 하는 반면에, 어떤 동물은 보여줄 수 있는데 뭐에 의해서?
동물은 목소리, 제스처와 다른 사인,
목소리와 제스처와 다른 사인. 근데 어떤 사인? 어떻게 꾸며주지? 있는, 어디 있는? 어, 특정한 감정이나, 아, 여기 되겠다.
확실한 감정, 그 물리,
정확히 하면 보여주는데 이것에 의해서 뭘 보여주는 거야? that 이하를 보여주는 거지. 그 it은 동물이죠. 동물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어디에 있다는 걸. 특정한 감정이나 어, 신체적인 상태, 뭐 같은 배고픔, 피, 피곤함, 두려움, 기쁨, 기타 등등 여기까지 끊어야 되겠네.
특정한 감정 상태나 취, 배고픔, 힘듦,
그렇죠? 그런 것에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반면에, 그런 반면에 얘가 주어 동사지.
사람
얘에 따른 그런 반면에 인간은 어, 뭐 할 수 있어?
가능하다.
표현할 수 있죠.
표현, 감정,
그런 감정들을 표현할 수 있죠. 정확한 terms, 용어로 표현할 수 있죠.
용어,
그리고 또 뭐 할 수 있냐면 indicate, indicate 어, 가리켜 나타낼 수 있는데 네, not only A but also B, 뭐, 뭘 나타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not only A but also B죠.
다 가리키는. 그가 배고플 뿐만 아니라
네, 나 또 not only but 두 개가 겹쳤네. 네, 그가 배고픈 것을 나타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가 먹기를 원하는 것도 나타낼 수 있고 또 또 that 이하를 나타내는데 그가 두렵다는 걸 나타낼 수 뿐만 아니라 무엇을 두려워하는지도 나타낼 수 있다.
그가 무엇을 겁먹은 것을 무엇을
그치? 너무 길어서 귀찮아서 한 번만 하겠습니다.
네, 삼백구 번. 지문이 너무 강의 너무 길어지면 애들 안 보더라고. 어, 해볼까?
중요한 모든 동물
중요한 일. 모든 동물의 종류의 중요한 일은 투이하다. 이게 보어죠. 뭐냐면 생산하는 거죠.
알을 생산하는
뭘 생산하는 거야? 알을 생산하는 거죠. 또 얘랑 표현구조죠. 또 그것들을 놓는 거죠.
세
세계에 놓는 거죠. 네, 뭐에? 그런 컨디션, 그런 조건에 있는 세상에 놓는 거죠.
조건
그리고 뭐 하는 거냐면 afford them, afford 어, 할 수 있는데 뭘 할 수 있는 거야?
할 수 있, 보호할 수
어, 그들에게 그런 보호를 감당해 줄 수 있는 것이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얘네들이 워낙 많아서 뭐 때문에? 그들이 필요하기 때문에죠.
그들이 필요
뭘? 그들의 발달, 뭐로의 발달?
발, 아, 발 완벽한 그 대표.
완벽한 대표, 그 종의 대표자로 발전하는 것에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죠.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to부정사 뭐 쓰였고요. 아, 마지막으로 보어 설명하면 보어로 쓸 수 있는 게 뭐냐면 일단 형용사가 보어로 쓸 수 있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보어로 쓸 수 있고 명사도 보어로 쓸 수 있고 to부정사, 그 다음에 동사 원형, ing, 그 다음에 pp, 마지막에 명사절 등이 네, 보어로 쓸 수 있다. 그래서 중요한 일, 모든 동물의 중에 중요한 일은 뭐냐면 알을 만드는 거고 그것들을 세상에, 그런 상태에 있는 세상에다가 그것들을 놓아주는 거죠. 풀어주는 거, 낳는 거지. 네. 어. 그리고 뭐 하는 거냐면 그들에게 그러한 보호를 감당해 주는 거죠. 왜냐하면 그들이 필요한데 그들의 발달에 필요하기 때문이죠. 뭐로의 발달, 완벽한 대표자, 그 종의 대표자로의 발달에 필요한 것이기 때문인 거죠.